이것들 봐, 이 도둑질하다 들킨, 들킨 놈들처럼 벌레 씹은 얼굴들을 하고 있잖아. 공연 안 할 건가? 뭐들 하고 있어 이게?
저 선생님은 지금 몹시 피곤하십니다. 오늘 공연은 객석에서 후배들의 공연을 격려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객석에 가장 좋은 자리를 예약해뒀습니다.
좋은 화술을 가졌구만. 그래서 배우는 아니지. 넌 누구냐?
아, 아, 저 무대 감독입니다.
알아. 이름이 뭐냐고.
최호준입니다, 선생님.
아, 최호준이.
네.
호준아, 무대는 완벽하지?
예. 아, 그럼요, 선생님.
<laughs> 너는 그 배우를 하는 게 나을 뻔했다. 노연석인가?
네.
음, 비싸겠구만. 잘했어. 그 자리는 자네가 할게. 오늘 자네 일생일대 가장 멋진 공연을 보게 될 거야. 자, 장화야, 네. 우리도 준비하자.
예, 지도를 펼칠까요, 선생님? 예, 예, 저 한 시 이십 분입니다.
자, 몇 시냐?
한 시간 하고도 사십 분이나 남았습니다.
아, 넉넉해 시간. 아. 근데 의상.
아, 의상 말씀대로 수선 받겠습니다. 곧 올 겁니다.
근데 그 뭐 이렇게 아까부터 실실거려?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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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뭐야? 아직도 뭐가 남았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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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그런 거 없이. 자자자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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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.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.
이, 이런 이.
이 팀장이 뭐고?